거기 둘이다.
어, 여기 가이아 복수 있다. 갑감이네.
어, 아락이다, 아락.
이게 더 맛있다.
지금이다.
어, 오케이.
아, 야!
좋았다. 엉두 도망가.
지금이다.
응, 도망가.
알았어.
도망가.
너 돈 많네.
아, 홍수의 뒤만 있어야겠다.
너 사면 되겠다.
알겠어. 나쁜 새끼들.
<laughs> 시설.
시시시.
다시 해야 돼.
아! 나이스. 야, 뒤에 오퍼 있다.
나 좋아. 나 하나면 된대.
오퍼 있다고.
어. 헤헤. 아, 아이씨. 알았어. <laughs> 하지 마.
어, 나이스야, 돈이. 아, 솔직히 맛없게 울배 차이.
나갔네.
예. 아. 아. 어, 어.
어?
뭐?
어, 이제 신고하려고 그런다.
<laughs> 왜 죽어? 어, 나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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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아이고, 친구. 어, 응?
어? 어?
응? 어?
어? 아니, 노즘이 이렇게 만난다고?
아니, 게임 족같이 하는데 다 맞아주네? 얘 나 오른쪽 숨어있다.
저걸 빨리 잡아야 돼.
레사이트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?
야, 씨. 머리가 안
야, 다 거기 둘이다.
와, 역시 오퍼 노잼.
와.
정말 왜 이렇게 크게 길어?
해야 되는데.
나이스. 근데 킬조이 반피고 개콘 풀피. 이거 킬조이다. 나이스. 아, 근데 얘 오퍼야. 앞에 째고 있을 거야? 근데 어쩔 수 없어. 죽어도.
아, 시간이 없어. 어, 졌다.
그냥 해.
아니야, 아니야, 안 돼.
<laughs> 이게 뭔 마무리여.
짤거 점수 먹고 빠질 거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사이퍼 A.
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 여기다.
사운드 사운드. 나이스. 깜짝이야. 아, 나 씨발 언제 봤다 씨. 어 깜짝이야. <laughs> 어? 친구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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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이 개새.
매치 포인트.
슬슬 끝낼 때가 될 것. 돈이 필요해.
내 진탕만에서 못 먹었니 혹시?
알고 있네?
아, 아니야, 내가 사줄게.
괜찮아. 아니야 아니야.
오케이.
좀 슬프긴 한데 가디언으로 살아야겠다.
아, 음.
아이고. 복 싸고 갈 거죠.
너 먹고 와봐. 나한테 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여기로 뛴다 두 명. 한 명 더 뛴다.
스킬 있어?
궁극기 준비 완료. 세계가 분리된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여기 올 것 같은데 이쪽으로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지.
어우 야 에이스.
어허.
모두가
저거는 너네 잡은 거면 잡아줘야지.
어, 아, 나 뭐하냐?
나한테 정신 팔린 사이에 너가 쏴줬어야지.
그냥 하나구나.
아니 진짜 너네 걸 그렇게 잡고 있는데 어떻게 잡음. 저건 너가 에임을 잡아야지.
무슨 소리야? 난 미끼야 미끼.
뭔 소리야?
이거,
어.
나이스.
그거 든 사람이 잡아야지. 응.
오겠다 앞에.
오호.
근데 쟤 1 받았잖아 죄송아. 뒤에 하나 더 있다.
또 오퍼가 있잖아. 이게 뭐야?
그치?
챌린지야 나 혹시?
응? 아무도 몰라.
저기야.
어허허. 어허.
그렇게는 안 되지.
나 막을게 여기.
A야?
막아줘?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막을게.
어,
준비됐어.
어?
빼본다고 막긴 했어 지금.
안 먹어도 좋겠다.
밖에 있는데? 뭐야? 너 빼고.
나 뭐, 아, 죽을걸.
정면에 바로 앞에.
아, 야, 셰리프야?
진실의 방으로.
선생님 봐줘야 돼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야, 저 새끼 분신인 척한다.
뭐라고?
저 새끼 분신인 척한다.
괜찮아.
오, 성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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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. 어, 뭐야, 야, 잡았어.
나이스.
9분 길, 9분 길, 9분 길.
앞쪽을 정찰한다.
어디냐?
적을 발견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치, 에치.
어? <laughs> 게임 날로 먹기.
그쪽이 300네. 어, 씨, 뭐야.
여기 총이다.
오, 공성.
아, 아, 아!
이발.
어.
어.
한 번 더. 아이!
오. <laughs>
<laughs> 아니, 나 방금 봤어, 상원?
여기야. 앞쪽 정찰 중. 적을 발견했다.
어!
됐다.
여기야.
아, 나 지금 죽고 싶지 않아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여기다. 살려주세요.
헛!
아!
헛! 헛! 땡!
<laughs> 아니, 이게 왜 죽어?
아, 아. 아, 진짜 저걸 죽네, 아.